성경 <clears throat> 주일날 계시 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 받는데 어, 오늘 또 역시 계시 지식입니다. 이게 아마 어, 이천십칠 년 말씀의 실제 어, 사월 달인가 그때 말씀의 실제 나온 그 내용입니다. 어, 네, 뭐 제가 뭐 넣을 건 넣고 뺄 건 뺐고 뺄 건 없었습니다. 넣을 건 넣었는데 그 내용을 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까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을 통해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지기를 바라노라. 그의 신성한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에 따라 그에 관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부르셨으니 이로써 우리에게 지극히 크고 귀한 약속들을 주심은 너희로 하여금 이 약속들을 통하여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그 신성의 능력, 그 신성의 능력, 그 신기한 능력이라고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 여기서 <clears throat> 삼 절에 그의 신성한 능력 나와 있는데, 이것은 어, 뭐 신성한 능력이니까 우리 사람 자연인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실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다음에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기 때문에, 아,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안에 이미 잠재적으로 주어졌지만 그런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잠재적으로 주어졌지만 우리를 어, 그러나 우리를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아라고 어, 킹제임스 성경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에 관한 지식으로 지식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우리가 잠재적으로 주신 것들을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알 때 우리는 점점 더 영광에서 영광으로, 또 탁월함에서 더 탁월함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를 영광과 덕, 덕은 다른 말로 어, 탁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영광의 삶, 그 다음에 탁월한 어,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그 자리로 그런 삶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광의 삶, 탁월한 삶으로 우리는 다 이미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놀라운 삶을 다 받았는데, 이런 어, 능력의 삶을 받았는데, 어떤 사람은 그 삶을 내 삶 가운데 나타내고 어떤 삶 가운데 그 능력을 어, 내가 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말미암아서 내 상황과 환경에서 거기서 우리가 어, 짓눌리지 않고 우리가 붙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좀 더 그렇지 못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계시 지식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베드로후서 일 장 우리가 읽었던 이 절, 삼 절, 사 절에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도록 하셨다. 그래서 어, 주신 것은 이미 다 주셨습니다. 그에 참여하도록 했고 어, 모든 능력과 하나님의 어떤 신령한 복도 우리가 다 어, 이미 다 주셨는데, 그런데 어, 여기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아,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어, 내 각 분야에서 어, 매일매일 삶에서 어, 우리가 그것을 실제화하느냐, 실제화하느냐, 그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 절에서 그것을 뭐냐면은 예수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라고 말하고 있고, 삼 절에서는 그에 관한 지식으로 말미암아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지식이 어떤 상태냐는 거죠. 예수를 알므로 말미암아, 또 삼 절에서는 그에 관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이미 잠재적으로 내 안에 다 주셨는데 그것을 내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실제화시키느냐, 그것은 지식을 알므를 통해서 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얼마만큼이냐는 거죠. 지식이 얼마만큼. 어, 우리가 안다는 것도 여러 가지 단계가 어, 있다는 거 우리가 알, 알잖아요. 어, 우리가 똑같이 안다 하더라도 우리가 자연적인 영역에서도 지식은 다 다른 것처럼 역시 우리도 똑같이 내가 안다 하더라도 어, 근데 지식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실제적인 나타남을 또 말씀을 어, 말하고 있고요. 덕이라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탁월함을 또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탁월함, 또 하나는 실제적이고 나타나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르도록 내 삶 가운데 내 걸음걸음 속에 이런 것들이 이르도록 우리를 부르셨다.
그러니까 지식이 증가함에 따라서, 내가 지식을 아는 것 따라서, 내가 얼마만큼 지식을 아느냐 따라서 그 영광과 덕도 더 탁월함도 내 삶 가운데 영광에 나타나는 삶도 더 증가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구단 이단만을 알고 산수를 하는 것과 그 다음 또 한계가 있겠죠. 그죠? 이단만을 통해서 산수를 계산하고 어, 곱셈을 할 수 있으니까 한계, 한계가 있겠죠. 그러나 어, 이 단만 아는 사람과 삼 단, 삼 단을 아는 사람은 또 차이가 있을 것이고, 사 단을 아는 사람도 더 차이가 있을 것이고, 오 단, 육 단, 구 단까지 그 높이까지 아는 사람은 어, 일 단, 이 단 아는 사람과 어, 나타나는 삶은 어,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연적인 지식에도 이렇게 다르듯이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것 따라서, 말씀을 내가 얼마만큼 더 증가시키고 더 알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더 증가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보시면은 아, 신약 성경의 한글 번역은 본래 헬라어로 기록된 것을 한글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를 어, 영어로 번역해서 영어를 번역한 것을 한글로 번역한 것이 더 정확하죠. 고대 헬라어는 지금 우리가 보는 한글과는 다릅니다. 한글이라는 언어는 어떤 영적인 실제들을 표현하는데 충분히 않기, 어, 충분치 않기 때문에 지나치게 포괄적이고 일반적으로 번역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글에서 사랑을 표현하려면 한 단어만을 사용하지만 헬라어에서는 네 개의 다른 말로 표현됩니다. 따라서 어떤 종류의 사랑을 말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나타냅니다. 한글에서는 사랑은 하나이지만 헬라어에서는 나는 나의 아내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조국을 사랑한다, 나는 축구를 사랑한다 라고 할 때 사랑을 뜻하는 각기 다른 단어가 사용됩니다. 지식이라는 말도 이와 같습니다. 한글의 지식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최소 네 개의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절에서 말씀한 그의 신성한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에 따라 그에 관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부르셨으니 해서 지식이라는 지식이란 일반적 지식이나 과학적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닌 계시와 관계를 통한 절대적 지식을 말하는 헬라어 에피그노시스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 어, 뭐 몇십 년만 해, 몇십 년 전만 해도 어, 미국이나 독일이나 영국 그런 데는 뭐 영국은 어, 그렇게 번역이 그렇게 많이 발전되지 않았어요. 한글, 아, 그 루이 십사 세인가에 누가 아, 한글 킹 제임스 버전, 제임스 뭐에서 그 한글 킹 제임스 버전만 이렇게 영국에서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어, 그런데 미국이나 독일 같은 경우는 번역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었어요. 인쇄 기술도 많이 있었고 번역도 많이 돼서 여러 가지 번역본이 있었는데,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헬라어를 자기 영어권, 독일어권으로 이렇게 어, 번역을 하다 보니까 정확한 단어를 찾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어, 미국도 영어권도 그렇고 독일어권도 그렇고, 어, 또 그렇게 그들이 어, 미국이나 영어권이나 또 독일어나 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을 번역할 때 그 번역하는 사람들의 어떤 어, 뭘까요? 영적인 계시, 예, 신학적인 어떤 수준, 어, 그런 것에 따라서 헬라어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히브리어를 얼마나 다방면으로 여러 여러 뜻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또 그것을 어떻게 문맥과 함께해서 유효적절하게 그 단어를 써느냐, 아, 거기에 따라서 또 어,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는데도 달랐다는 것이고 자기들도 이해하는데도 달랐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 그래서 많은 어떤 그렇게 번역을 했으면 어떤 어, 영적으로 높은 수준이 있는 사람들은 또 높게 그렇게 어, 고어체로 이렇게 어, 번역을 해서 어, 내놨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어, 그런 영적인 높은 영적인 계시조차도 아주 낮은 차원의 계시로 번역을, 번역을 해가지고 어, 그냥 음, 도덕적으로 그냥 성경 말씀이 도덕적으로 표현, 도덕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번역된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번역에는 한계가 있었어요. 굉장히. 우리나라도 어, 우리나라는 독점, 여러분 보면은 맨 뒷장이나 맨 앞에 보면은 대한성서공회라고 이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어, 번역이 거기에서만 허락받았어요. 판권은 거기 있었어요. 대한성서공회. 그래서 뭐 성경은 뭐 여러 군데서 나왔지만은 오로지 대한성서공회에서 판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성경 많이 나와도 거기서 벗어나면 안 됐었어요. 근데 조금 어, 잘 돼가지고 예전에는 개역 한글뿐이 없었잖아요. 개역 한글, 개역 개정 나오기 전에 우리가 썼던 것. 그래서 어, 개역 한글 하나 있었을 때 그래서 오로지 거기 있는 나와 있는 단어만 아주 정확한 단어로, 명확한 단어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 알고 있어가지고요. 다른 단어를 어, 쓴다고 하면은 굉장히 어, 주변에서 이단시하고 잘못된 교회다라고 어, 했던 것이 바로 우리 한국 교회였었습니다. 어, 조금이라도 다른 말을 쓰면은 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었죠. 그러나 우리나라도 이제 외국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예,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가서 성경을 또 번역하고, 그래서 신학자들이 번역을 많이 해서 우리나라도 여러 가지 번역이 많이 나왔습니다. 뭐 지금은 뭐 또 뭐, 뭐 유대인의 성경이라고 또 유대인 성경 크게 번역도 나오고, 저희는 또 그걸 코치라고 또 선물도 해주셨는데, 어, 그렇게 번역이 굉장히 뭐, 뭐 메시지 바이블, 뭐 유대인의 성경, 뭐 로고스 성경, 어쩌고 성경, 뭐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 쉬운 말 성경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그렇게 뭐 번역이 굉장히 어, 많이 됐죠. 여기서 나오는 것, 뭐 지식이라는 말도 어, 마찬가지라는 거죠. 사랑이라는 말도 마찬가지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사랑이라는 건 에로스, 필레오, 그 다음에 아가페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우리나라 성경은 그렇게 구분하지 않고 오로지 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오로지 다 사랑이라는 그 단어를 써서 이게 뭘 말하는지도 우리가 잘 모르죠. 이게 필레오 사랑을 말하는지, 이게 에로스 사랑을 말하는지, 이게 아가페 사랑을 말하는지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께서 어 이제 부활하시고 어 베드로와 제자들이 자기 물고기 잡으러 자기 고향으로 갔을 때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다시 사명을 주시잖아요. 예수님께서 말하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질문했던 그 사랑은 바로 아가페 사랑이었었어요. 근데 베드로는 뭐라고요? 똑같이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셔요 라고 말하는데, 그때 베드로가 말했던 그 사랑은 사제간의 사랑, 필레오 사랑을 말했던 것이죠. 그렇게 어 근데 우리는 사랑이나 어 우리나라 성경에는 사랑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아가페인지 이게 필레오인지 이게 에로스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한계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식이라는 것도 똑같다는 거죠. 어, 마찬가지로 최소한 네 개 어, 과학적인 지식을 말하는 것 음, 또 있고, 어, 그것이 뭐냐면은 노시스라는 그런 어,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기노스코, 계시 지식이라는 기노스코라는 말도 있고, 또 아이두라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에피그노시스라는 그런 어, 헬라어 단어도 우리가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이라는, 어, 지식이란 말이지만 관점이 조금 다 다른 것이죠. 아이도와 에피그노시스, 노시스, 그노시스 이런 관점이 다 다른 거라는 거죠. 어떤 것은 그냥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을 어, 중점을 뒀다고 한다면 음, 그런 단어가 있죠. 그것을 또 아이두가 바로 그런 거예요. 이해하고 또 인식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아이두라는 그런 단어가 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우리가 여기서 나왔던 본문에서 나왔던 지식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로 되어 있다는 어, 것이죠. 그래서 이 에피그노시스는 그냥 아, 아, 내가 누구한테 들었기 때문에 알아, 누가 전달해 줬기 때문에 알아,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 어, 계시를 받아서 정말 말씀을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였는데 알아, 아, 아는 거, 아는 것은 아는 거예요. 그러나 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져서 어, 계시가 일어나서 그 계시로 알게 되는 것. 그 다음에 내가 그 관계, 아까 관계라고 그랬어요. 관계. 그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걸 확실히 알아서 의심 없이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이제 어, 내가 그냥 언제 행동할 수 있을지만큼 언제든지 내가 그 말씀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을 만큼 음, 설득되어진 것, 그것을 우리는 계시 지식이라고 말하고 있고, 어, 그러니까 조금도 의심이 없는 상태가 바로 에피그노시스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상황이라도 이 말씀에 비춰서 나는 의심하지 않는다. 그런 상태가 될 때 그걸 갖다가 우리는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거는 계시와 관계를 통한 절대적 지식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읽었습니다. 할까 말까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이게 옳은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거는 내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진 것, 내게 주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고 결론이 딱 내려진 상태, 그것이 바로 에피그노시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볼 때 서신서, 특별히 바울 서신 로마서부터 보면은 주로 어떤 실제적인 능력과 관계되는 말씀을 할 때, 실제적인 능력과 그 다음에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과의 관계를 말할 때 지식을 언급할 때는 항상 에피그노시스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도 우리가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점점 우리가 실제가 되어지는 것은 지식에 달려 있는데 그 지식은 바로 에피그노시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와 관계를 통한 절대적인 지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습니다. 자, 계속 보시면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을 통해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은혜와 평강이 삶에서 배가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더 많이 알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에피그노시스를 가져야 합니다. 에피그노시스는 우리가 계시와 묵상을 통해서 얻는 하나님을 아는 정확하고 정밀한 지식입니다. 이런 종류의 지식은 역사책을 읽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계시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이 지식의 일부는 성경으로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주어져 있지만 나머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성령님과의 교제와 말씀과 꾸준한 일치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아멘. 어, 그래서 보니까 지식이라는 말이 에피그노시스라고 이렇게 단어로 되어 있는데 그 단어 자체가 그냥 우리가 어, 습득한 지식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책을 통해서 습득한 지식이 아니라 어디서 듣고 이해하고 그런 정도의 지식이 아니라 계시가 되어서 딱 내 심령에 이거다라고 딱 계시가 되어서, 그래서 계시라는 것은 어, 그냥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내게 비춰주실 때 어, 그때 일어나는 일이죠. 그래서 어, 성령님께서 딱 비춰주실 때 그것이 내게 계시가 되어서 어, 확실히 믿게 된 그런 정확한 지식, 아주 확실하게 믿, 어, 믿게 된 그런 정확한 지식, 그걸 갖다가 에피그노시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피그노시스가 있을 때만 우리가 그 분야의 그 말씀의 실제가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말씀을 아는데 안 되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건 아는 단계가 있다는 거죠. 아는 단계가. 그것도 물론 아는 단계이지만은 그러나 더 높은 차원의 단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정확히 안다면 그 말씀은 반드시 말씀이 말하는 그 생명과 또 능력을 내 삶 가운데 운반해 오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에피그노시가 될, 그노시스가 될 때, 그렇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자기를 아는 지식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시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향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믿음의 깊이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어, 근데 조건이 있다는 거죠. 우리 주, 제가 이제 킹제임스 버전으로 보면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어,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자기를 아는 지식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셔서라고 이렇게, 어, 다른 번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 지식도 바로 에피그노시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의심할 것이 아니라 안다면 내가 지금 알 만큼 모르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옳다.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옳아. 하나님의 말씀은 틀린 적이 없어. 틀린 적이 없어. 그리고 이것은 내 삶 가운데 능력을 창출해, 창출해내는 말씀이야. 아, 라는 걸 믿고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선포할 때, 아, 또, 어, 그렇게 선포하면서 또 우리가 앞뒤 문맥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이해하고 이를 또 공부하고 하는 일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할 때 우리 삶에 바로 이 에피그노시스 지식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나타남이 반드시 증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 지식은 바로 에피그노시스, 정말 말씀과 내가 딱 결탁된 것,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그 어떤 것이 와도 이 말씀은 나하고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바로 에피그노시스라고 어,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 가지 단계도 있지만 이해하는 단계도 있고 습득하는 단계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러나 확실하게 믿게 된 그런 정확한 지식으로 여러분이 말씀을 공부하시고 고백하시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문 읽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가 성경을 공부함으로써 깨달음을 얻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묵상함으로 지식이 증가되고 은혜와 평강이 제 삶에서 배가 됩니다. 저는 모든 상황을 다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